구독과 좋아요 빵빵!
유라! 안 돼, 아우. <laughs> 왜 모래를 먹어, 유라? 안 돼! <laughs>
예니튜브 고고싱.
야!
까꿍.
올라갈 수 있겠어? 뭐 극기 훈련인데 극기 훈련? 하나 둘 하나 둘.
Okay, here we go.
우와. 괜찮겠어? 다리를 위로 한 칸 올라가야 돼.
야!
이건 힘들겠어? 그럼 이쪽으로 올라가는 건 어때? 여기 사다리처럼 돼 있는 대로.
야! 아마도 여기가 문이었어.
여기가 문이었어? 오, 왠지 여기 올라가 있으니까 왜 바다에서 사람 빠지면 구해주는 사람도 있지? 어? 수상대원들. 그 사람들 같아. 여기 앉아있다가 이렇게 딱 관찰하다가 바다에 빠진 사람이 있나 없나 보다가 과연 신유라는 어디로 갈 것인가?
아빠 오늘 밤에 짜증낸 거 미안했어. 일로 와. 유라.
야!
안 돼. 너랑 닮은 애한테 가지 마. 일로 와, 유라.
<laughs> 아직 안 갔다. 아직 안 갔다. 아직 안 갔다.
Okay, let's go.
신비를 지나서 예니한테 가나요?
유라, 이리 와, 이리 와. 아니.
<laughs> 다시 앉았어.
유라, 이리 와. 유라, 이리 와. 아빠한테 와.
다들 근접한 거리에 앉아있는데.
아빠 미안해.
오, 신유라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
유라, 아빠한테 와. 아빠한테.
유리야!
아빠한테 와.
유라, 엄마한테 와. 율?
유라 이리야!
율 come?
예? 유리야!
율 come? 엄마한테 와.
유라!
다시 작은 누나한테 가나? <laughs> 근데 얘는 완전히는 안 가는데. <laughs> 야, 내가 너 맨날 맘마도 주고 알아서 재워주고. 야, 야,
아, 누나가 오늘 차에서 많이 마셨지, 이리야.
야, 유라, 아빠가 오늘 밤에 화낸 거 미안했어.
유라, 율, 율, 율 come. 엄마한테 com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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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. 이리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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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엄마 손을 잡아. 내 손을 잡아. 잡아, 잡아, 잡아. 예! 예! 나한테 왔다. 봤냐? <laughs> 나한테 왔다고.
짜증나는 거 뭔지 아냐?
뭔데?
지금 할 때 동안 진짜 나한테 눈길 한 번 안 해.
<laughs> 우리 다 서서 신비 보고 오라고 해보자.
신비야,
자, 신비야, 엄마한테 와. 신비야, 엄마한테 와.
아빠한테 와. 신비는 아빠 딸이야.
과연.
내가 맨 뒤에 있을게. 아, 신비는 다 나한테 온다. 자신 쩔어?
맨 뒤에서 지금 자신감 쩌는 거야?
난 안 불러도 신비가 나한테 올 거니까.
그거 자기 생각 아니야.
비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 어홀. 이 발만 무엇? 언니는 땅을 팝니다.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.
불타오르네.
<laughs> 언니 분노했어. <laughs> 분노의 삭제. 이거 뭐지? 예인이가 만든 거야? 어후, 쟤 왜 저래? 어후. <laughs> 댐을 무너뜨리는 저런. <laughs> 쟤 뭐야? 유라야. 으악, 쟤 얼굴 다 문질렀어. 흙으로. 유라! 아우. <laughs> 왜 모래를 먹어, 유라. 안 돼! <laughs> 여기도 과연 올라갈 수 있을까? 보겠어요. 준비, 시작!
Okay, here we go.
1, 2,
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.
16, 17. 우와, 도착! 내려오는데 몇 초 걸리나 해볼게. 시작! 1, 2,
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.
13, 도착! 대단한데? 이거 무서울 것 같은데? 엄마가 흔들어도 되겠어?
잠깐만. 잠깐.
간다! 오, 그네 되는데? 오! 바다 그네가 출동합니다. 슝! 친구들이 저기서 할로 하는데? 할로! <laughs>